액션! 진선미를 사랑하고 삼한관경제를 사랑하는 바보나라의 바보도사입니다. 네. 고대 화려했던, 웅장했던, 거대했던 나라들은요, 다 하나같이 삼한관경제를 통해서 다스렸는데요. 이 삼한관경제는 과연 이 시대에 무엇을 가르쳐주고 있고 어떻게 우리는 이것을 응용해야 되는지 바보도사와 깊숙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사람, 한 개인이 인생을 살아가는데도 반드시 생각해야 될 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돈. 그 다음에 이념. 그쵸? 무엇을 생각하면서 살 건지. 그 다음에 육체. 이 돈, 이념, 육체를 통해서 많은, 많은 무리들이 따를 수도 있고요. 때로는 이 돈, 이념, 육체를 잘못 써가지고 많은 어려움을, 어려움을 직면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의 국가, 하나의 도시도 마찬가지겠죠. 기업도 마찬가지입니다. 돈, 그 다음에 이념, 그 다음에 삼 차원적인 물체, 육체. 이게 상당히 중요해요. 그래서 삼한이라는 겁니다. 이 돈과 이념과 육체가 골고루 골고루 순환이 되는 게 바로 요 모양인 겁니다. 예, 요 모양을 조금만 눕혀서 보면요. 눕혀서 보면 해가 뜨는 모양이고요. 이게 해, 해 날짜잖아요. 그 다음에 이건 수풀입니다. 금수강산. 그 다음에 이거는 빙글빙글 돌아가면서 한마디로 물이 흐르고 곡식이 열려서 땅에 떨어지고 이런 모습들. 한 나라 금수강산의 모습을 옆으로 돌려놓은 거예요. 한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아기로 태어나가지고 자라면서 어떤 공부를 하고 가치관이 생기고 그 다음에 신체는 성장을 하겠죠. 그 다음에 돈을 벌면서 사회생활을 하고 자기의 뜻을 펼쳐나갑니다. 한 개인과 한 나라는 똑같습니다. 원리가. 예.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죠? 무작정 돈을 벌어야 되나요? 무작정 이념만 세워야 되나요? 무작정 헬스 트레이너 붙여가지고 어? 몸짱이 돼야 되나요? 하하하하. 그거에 대해서 고대의 우리의 조상들은 지혜를 남겨놨어요. 관경제, 예, 바운더리, 바운더리를 조금 체계 있게 오피셜하게 관리를 해라. 어떻게? 삼박자를 통해서. 왜 삼박자일까요, 여러분? 혼자서, 예, 혼자서 가능합니다. 혼자서도 가능해요. 근데 이 세상은 혼자서 할 수 있는 일이 있고요. 혼자서 호떡을 구면 가능합니다. 예, 혼자서 그냥 어, 밭 한 이백 평, 이백 평 가능해요. 예, 혼자서 한 동네 한 바퀴는 충분합니다. 동네 한 바퀴는. 근데 이거는 말 그대로 강산이에요. 삼백 명 이상, 삼십 명 이상, 삼천 명 이상, 그 많은, 그 넓은 한 인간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그 엄청난 에너지는 반드시 삼박자가 맞아야 되는데 어떤 삼박자가 맞아야 되는지, 바보나라는 어떻게 이거를 접목을 시켰는지 깊숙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짜잔. 예. 바보나라는요, 진짜 아이러니하게도 이 지금 조선 땅이죠. 예, 대한민국이라고 지금 일컬어지고 있는데 여기에 중심에서 거기다 더군다나 서울에서 예, 스타트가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북한의 상황과 중국, 아시아의 상황과 유럽의 상황, 그 다음에 아프리카의 상황, 그 다음에 북미의 상황, 남미의 상황, 이 모든 것들을 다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모든 인류가 칠십오억 인구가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바보나라라는 건국선언문을 이천십육 년 일월 이일에 이천십육 년 일월 이일에 바보나라가 출사표 던졌고요. 건국은 시월 십오일에 건국을 했습니다. 분당 율동공원에서. 자, 초, 처음에만 잠깐 읽어드릴게요. 지금의 대한민국은 북쪽에서 칼 들고 말탄 수백만의 당나라 대군이 쳐들어오는 것도 아니고, 또한 남쪽에서 조총을 든 수십만 왜군이 배를 타고 바다 건너 쳐들어오는 시대도 아니지만 우리는 전쟁과 같은 일상을 살고 있다 해가지고 여러 사람이 같은 꿈을 꾸면 그 꿈은 현실이 된다 해서 이천십육 년 시월 십오일 바보나라 산업자원부 장관인 바보도사가 이렇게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그래서 이 바보나라의 그런 비전과 홍익이념의 바탕으로 국민교육 헌장에 아주 중요한 말들이 많이 나왔죠. 바보나라가 천국이요, 바보나라가 극락세계요, 바보나라 유토피아가 아닐까요 해가지고 출사표를 던지고 유튜브에 근 삼 년 동안 이천칠백 개의 영상을 올리니까요, 전 세계에서, 미국에서, 또 하와이에서, 페루에서, 또 여기 유럽, 유럽에서, 그 다음에 여기 뭐 중국에서, 일본에서 많은 분들이, 필리핀까지, 말레이시아의 필리핀까지 많은 분들이 바보나라라는 곳으로 이렇게 모였습니다. 모여서 활동을, 많은 유형의 무형의 활동을 하니 진짜 어떤, 어떤지 아세요, 여러분? <laughs> 좌, 충, 우, 돌. 예. <laughs> 우당탕탕 좌충우돌. 예. 그래, 근데 미국 쪽에서, 미국 쪽에서 힌트가 날라왔어요. 미국의 남상은님께서 현재 바보나 대통령님이신데요. 삼한강경제에 대해서 이렇게 올려주셨습니다. 예. 삼한강경제를 제가 분석을 하는 게 지금 벌써 한 사 개월째 분석을 하고 있는데 그거의 핵심을 찾았기에 오늘 이렇게 올리는 겁니다. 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한 개인이나 한 단체가 할 수 있는 일은 상당히 작아요. 사람이 더더욱 삼십 명 이상 몰릴 때는 진짜 좌충우돌입니다. 왜냐면 각자의 생각과 각자의 행동과 각자의 말, 각자의 경제적인 이유, 경제적인 상황이 이 네 가지가 다 달라요. 예, 다 틀린 게 아니라 다 다릅니다. 말과 생각과 행동과 돈은 무엇을 보여주느냐? 바로 이 국가가, 이 개인이 가져야 될 가장 가치 있는 그 핵심 요소, 그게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바로 신뢰입니다. 신뢰. 이 신뢰가 있으면요, 이 신뢰가 있으면요, 대한민국뿐만이 아니라 아시아뿐만이 아니라 이, 어, 이 이쪽 대륙이 아니라 북미 대륙뿐만이 아니라 이 지구까지, 이 지구까지 신뢰가 있으면 이 지구까지도 아주 화목하고 행복하게 살 수가 있습니다. 네. 근데 이 신뢰를 만들려면 가장 먼저 중요한 게 바로 말이겠죠. 바보나라에서 여태까지 이천칠백 개에서 쏟아낸 말들, 그 다음에 생각들, 그 다음에 여러 가지 행동들, 그 중에서 가장 신뢰에 밀접한 요소가 바로 돈이란 거를 바보나라에서 알아낸 거예요. 그래서 이 돈, 돈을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느냐? 혼자서 바보나라 건국자가 또는 몇 명이서 꿍꿍이식으로 밀시식으로 하면은 절대 안 되죠. 바로 투명하게 기장을 하고, 예, 그거에 대해서 매일매일, 이틀에 한 번씩 해도 안 됩니다. 매일매일 day by day, daily, 매일매일 매일 해가지고 많은 사람들한테 투명하게 공개를 할 때 이 신자가 생깁니다. 내일은요, 이 조상들이 우리 바보나라한테 남겨준 삼한강경제가 제대로 돌아가는 첫 번째 날이 되는 거예요. 그동안에 많은 불, 많은 장관님들이 오셔가지고 서로 의사를 맞춰보고 행동을 맞춰보고 또 미래에 대한 생각도 맞춰봤는데 어떤 일이 벌어졌죠? 서로 의견 차이와 서로의 시야에서 서로의 생각에서 많은 시행착오가 있었습니다. 그것을 하나하나 하나 바느질 해가지고 제대로 내일 이천십팔 년 십일월 십이일, 십이월 십이일, 십이 십이 사태가 벌어지는 날입니다. 내일 변은주님께서 바보나라 도네이터스 재단 위원장이 되시고요. 이영현님께서 근 이 년 동안 수고해주신 이영현님께서 바보나라 바보은행장이 됩니다. 제대로 된 임명식이 진행이 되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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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삼한강경제가 무엇인지 이 대한민국 국민과 전 세계 인류한테 보여줄 바보나라에 여러분 합류해 주시길 바랍니다. 바보나라의 위치는요, 경기도 성남시 신흥동 사백이십구 번지고요. 성, 바보도사의 직통전화번호는 공일공 사오구일 칠이이이입니다. 단체를 만들기는 쉬워요. 근데 유지하는 건 진짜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서로의 생각이 다 다르기 때문이에요. 그것을 시행착오를 겪어서 많은 팀원을, 많은 그런 케미를, 효과를, 작품을 만들어내고 있는 바보나라에 여러분을 초대해요. 바보나라에서 만나요. 짜발!